예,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 마감시황이 오 퍼센트입니다. 자, 오늘 드릴 제가 시황이 겉으로 봤을 때 시장 괜찮은데 제가 며칠이나 지난주부터 계속 약간 미묘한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얘기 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 부분을 어떻게 전달 드릴지에 대한 고민이 좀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절대 이건 어그로 끄는 건 아니고 그런 미묘한 시장 관찰하는 과정에서 제가 드리는 부분과 예, 파트 투 넘어가면 실전적으로 제가 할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더 열심히 드려볼게요. 자, 금주에 중요한 이슈들이 많죠. 그거는 다들 아시고, 자, 박스미장, 요즘 박스를 좀 부르고 있습니다만은 미묘한 시장 관찰이 분명히 있습니다. <laughs> 이슈를 제가 몇 개 집어놨죠. 자, 지금 미국과 그 일본 간에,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이유 간에 관세 타결이 됐습니다. 근데 그 금액이 오천오백억 불, 육천억 불, 대미 투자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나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논쟁이 자꾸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와 특히 중국이 미국과 합의 중에 있고 협상 중에 있죠. 이 과정을 봐야 되고요. 자, 여기에서 그 다음에 대한 시장 변화를 볼 텐데 트럼프도 이제 관세에서 다른 쪽으로 관심 대상이 좀 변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오늘 좋았어요. 물론 삼전이 좀 쉬고 했지만 여전히 대세상승 불국장 내에서 종목별로 또 시-, 실적이 나오니까 순환매가 상당히 잘 돌아왔던 그런 날이고, 외국인들은 여전히 코스피에 힘을 좀 많이 주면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자, 종목별로 등락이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순환매가 돌고 팍팍 신고가 팍팍 난다기보다는 전체로 봤을 때 우리나라나 미국은 여전히 횡보예요. 그 안에서만 계속 단탄해지는 종목 순환매 흐름이 돌아오고 있는 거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시장 내 어떤 변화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laughs> 이거를 잡기 위한 얘기를 조금 면밀히 드려보겠습니다. 자, 금주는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파트 투 넘어가시면 제가 계속 얘기 드렸던 실전 포트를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얘기 드릴 거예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엄지 표시 한번 눌러주시면서 시작해 볼게요. 자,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죠. 예, 카나리아 묵직한 달러 구십팔 점 사입니다. 이게 차트를 잠깐 보여드릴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중요한 포인트예요. 물론 여전히 빠져있지만 지금 관세를 막 휘두르고 트럼프가 더 강하게 나오다 보니까 지금 달러 강세가 단기적으로 올라옵니다. 여기서 더 올라가면 조금 변화가 단기로 될 수 있어요. 달러 인덱스와 또 십 년물 금리는 사 점 사 이상 가면 안 좋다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서 더 갈지 안 갈지를 좀 더 면밀히 제가 보겠습니다. 여전히 달러 금리는 오르는 게 안 좋은 거야. <laughs> 미국이든 비미국이든 더 오르면 안 좋기 때문에 더 볼게요. 저거 난 육십 일 이상 그죠? 아, 차트 한번 보세요. 달러는요. 자, 관세는 타결 중에 있고 예, 기세등등한 트럼프라 표현을 했는데 지금 대미 투자 금액이 어마무시하게 나오죠. 수백조 나오고 천조까지 나오고 있는데 일본이 말했던 오천오백억 불, 어제 이유랑 했던 육천억 불이 면밀히 뜯어보고 막 사람들이 바보는 아니니까 <laughs> 보니까 일본이 얘기했던 실제로 투자되는 금액은 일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안 돼. 나머지는 너네들한테 융자나 보증 쓴다는 의미지 실제로 투자는 그때 돼서 기업들이 알아서 판단할 거야. 이런 일본에 대한 얘기가 많고 있고요. 어제 나왔던 유럽은 사실 나라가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규모도 되게 큰데 뭐 오천억, 육천억 불도 그렇지만 매년 미국의 에너지를 이천오백억 불 삼 년간 사준다는 거는 현실상 불가능하다. 이런 지금 분석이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국가에서 결정해도 기업들, 특히 민간들이 담당하기 때문에 안 따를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근데 결과적으로 나오는 건 되게 얘기가 많지만 결국 트럼프가 이렇게 어, 큰 소리 치고 이런 정치적 큰 성과를 안겨주려는 형식적인 합의했다. 이면계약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현실입니다. 물론 저도 과정을 따라가고 있는 과정에서 보셔도 그렇잖아요. 아니 관세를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더 때려 맞아도 이 금액은 너무 크지 않습니까? <laughs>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당장은 어, 미국이 야 좋다 이렇게 하겠지만 시장이 좀 냉정해지고 추후 논쟁과 분석이 있을 거라 저는 얘기죠. 시장 변화에 대한 과정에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보는 시장 반응이죠. 자, 유럽도 당연히 관세 타결이 올라갔을 건도 선물 괜찮았지만 어제 상승했는데 전체적으로 전부 다 음봉을 다 맞아버렸어요. 쭉 밀리면서 신고가 못 가고 밀리고 일 점 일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지는 그런 증시 반응이 나왔습니다. 오늘 장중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자, 미국도 그렇습니다. 괜찮고 신고가 난다 하지만 극차별화, 개인들 들어가면서 포모돼서 신고가는 막 따라가는 엔비디아든 브로드컴이든 뭐 반도체 이런 흐름 좋지만 또 우리나라도 삼성전자하고 테슬라가 어제 빅딜이 나왔잖아요. 파운드리 쪽에서 테슬라도 올랐거든요. 그런 거는 괜찮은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섹터가 많이 빠졌어요. 이러는 볼 땐 시장에서 미묘하게 어, 조금 예전보다 좀 약해지는 흐름이 좀 보이니까 제가 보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한미협상 기대를 하고 팔월 일일까지 될 확률이 점점 높아지는 것 같아요. 약간 그 금액을 얼마나 줄지가 또 할지를 좀 봐야 되는 부분인데 어, 삼십일일 날 베센트와 구윤철 예, 실무협상 한다 그랬고 또 인터뷰 보니까 십오 퍼센트대 관세율을 넘기지 않겠다. 일단 십오 퍼센트 넘게 나오면 좀 우리나라 단기 충격 받을 수도 있잖아요. 딴 나라 그렇게 하는데 그죠? 이 부분을 맞춰주면 좋겠고 어제 얘기했던 삼성과 그 테슬라의 파운드리 큰 딜은 어, 혹시나 이게 미국의 관세 협상에 좀 좋은 협상을 예, 주는 지렛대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런 분석도 사실 있습니다. 어, 충분히 가능하겠죠. 물론 지금 테슬라 머스크와 그 트럼프와 사이는 안 좋지만 그거는 개인적인 거고 국가적으로 봤을 땐 그럴 수 있습니다. 십오 퍼센트 타결되기를 계속 바라고 있어요. 며칠 뒤에 나오겠죠.
자, 그 다음 미국과 중국 간 협상, 제가 아침에 방송을 따로 찍어서 말씀드린 것도 있습니다. 앞으로 봐야 될 하반기에 되게 중요한 일인데 지금 당장 결정 날 건 없어요. 아시겠지만 마라톤 회의도 하고 구십 일 이상 협상 유예라는데 왜 이게 마라톤으로 되냐면 지금 중국은 일 차 때 맞았던 이십오 퍼센트랑 지금 뭐 펜타닐 때문에 삼십 퍼센트 더 맞고 있잖아요. 오십 퍼센트 때문에 얘들도 지금 관세가 되게 힘들고 미국에 수출되는 게 많이 빡센데 뭐 기업도 많이 힘들겠지만 그 중국의 고관세 유지를 삼 개월 더 하라는 얘기자, 얘기잖아. 그러다 보니까 중, 미국에서 야, 반도체 대줄게 뭐 대줄게 하면서 조금은 그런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볼 때 새로운 게 뭐냐면 아까 그리어도 그랬는데 지금 당장 타결보다는 미중 간에 지금 분위기 좋은 우호적 관계를 계속 유지를 하는데 집중하고 있다. 사실 이게 목적 같아요. 그 다음 트럼프가 이제 큰 흐름들은 거의 관세가 타결이 됐지 않습니까? 아까도 얘기했는데 어, 지금 여기서부터 중국과 협상하고 러시아 푸틴도 지금 되게 안 좋은 얘기 한 거 아시죠? 이 부분에서 중국이 야, 너네도 우리 미국 에너지 좀 사주면 안 돼? 러시아가 지금 말을 안 듣는데 압박을 좀 같이 할까라는 사실 그런 얘기도 베센트 입을 통해서 나온 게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은 관세 이후에 중국 내지는 우리나라 한국도 끝나겠지만 다른 쪽으로 트럼프가 관심이 좀 이동하는 게 아니냐, 이런 부분에서 볼 때도 시장 변화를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금주부터는 계속 얘기 드렸던 이 관세 협상 이후에 시장 변화를 계속 볼 거고요. 보는 지표는 이렇게 적어놓은 걸 다 말씀을 드리고, 자, 빅스 아시죠? 변동성 지수도 제가 보면서 같이 보시면 참고되실 거예요. 자, 트럼프 이런 얘기했습니다. <laughs> 자, 이제 거의 끝났는데 협상이 혹시 안 되는 미체결 국가는 기본 관세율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하겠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 지금까지 열심히 했는 사람들 기껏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만들어놨는데 <laughs> 협상 안 해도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잖아요. 몇 프로 차이 안 나게. 어, 그럼 기, 미리 협상했던 사람들은 뭔가 싶은 것도 사실 있죠. 일단 결론적으로 저는 계속 찜찜해요. <laughs> 시장 변화가 조금 변할 텐데 뭔가 모르게 그런 찜찜한 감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주말에 얘기 드렸던 티제이 잔고, 좀 말은 좀 어렵지만 산수적으로 좀 편하게 말씀드렸는데 어제 재무부에서 이제 베센트가 장이잖아요. 삼 분기 칠, 팔, 구월 달에 자금 조달 계획을 발표했어요. 주말에도 얘기 드렸지만 생각보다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앵꼬가 났습니다. 채워 넣어야 돼. 채워 넣어야 되는데 그럼 국채를 발행해야 되잖아요. 단기물로 발행을 좀 해야 되고 기존 계획 대비해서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단기채를 더 발행한다. 이런 부분이 시장 유동성이 좀 빨려 들어갈 수 있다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보니까 뭐 당장 하나의 과정을 좀 봐야 되겠지만 뭐 지금 이미 발행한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신규로 발행하더라도 큰 부담 아니란 분석이 있어요. 요거는 제가 티제이 잔고는 제가 조금 더 보는 면이니까 가끔 말씀드릴게요. 자, 넘어갑니다. 일단 오늘 밤에도 졸트 보고서 봐야 되고 우리나라 한화오션이나 한화시스템도 실적 나왔었어요. 오늘요. 제가 다 내일하고 모레 에프오엠씨 때문에 좀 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어떤 미묘한 미장 <laughs> 전달이 잘 될지 모르겠는데, 물론 크게 보시는 분은 신경 쓸 거 없어요. 뭐 단기 조정 등락되는 거에 하반기 더 좋게 보니까 괜찮겠지만 미묘한 단기 조정 어떤 이슈를 좀 더 챙겨드리려는 제 시황으로 보시면 돼요. 자, 넘어갈게요. 자, 시장을 볼 때 미국도 그랬지만 이제 신고가 하는 것도 있었는데, 일단 금도 지금 박스 내에서 살짝 빠졌고 비트코인은 출렁거리고 있고 아직까지 변동, 변동 없어. 아직까지는. 아까 얘기했던 유럽 증시가 올라갔다가 어제 자동차도 후루룩 음봉 다 맞았어요. 증시들이 음봉을 다 맞으면서 조금 이전에 관세 타결할 때하고 다르게 조금 부담이 되는 그런 유럽 증시 흐름이 보였습니다. 자, 그럼 다른 것도 보죠. 제가 달러 강세야 되는 게 안 좋다 그랬는데 지금 살짝 육십에서 걸린 상태거든요. 그럼 다른 나라 유로화나 파운드화나 캐나다 스위스 프랑 같은 게 우리나라 환도 마찬가지지만 좀 약세야. 이 흐름이 지금 달러 강세의 힘을 받아서 그런 거라 그러면 조금은 경계해야 되겠죠. 살펴봐야 됩니다. 약간 매도하는 그런 흐름도 다시 보이더라고, 환율에서요. 일본도 좀 빠졌고요. 홍콩도 좀 빠졌습니다. 대만도 빠졌고요. 대만 티에스엠씨는 가권 지수에서 신고가 못 갔어요. 자, 결국 우리나라가 물론 제일 좋은데 우리나라 제일 강하겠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정책 관련 또 변동되는 그다음 수급이나 변동이 살짝 있으니까 그런 단기름만 좀 감안하시면 돼요. 그래도 이전이 큰 흐름 좋아요. 오늘도 외국인이 많이 샀습니다. 뭐 삼 개월 많이 샀지만 오늘 실적 나온 것도 그렇고 골고루 커넥트를 사면서 코스피에 불을 좀 붙이는 듯한 느낌이 나와. 어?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 <laughs> 계속 면밀히 볼 때는 따라가면 안 돼. <laughs> 아침에 삼전이라든지 뭐 나왔을 때 따라가는 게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도 코스피 옷 들어가나 하고 따라가기에는 이슈들이 많으니까 제가 드리는 경계 얘기를 조금 느끼시면 좋겠습니다. 당장은 안 따라한테 적어놨죠. 하지만 우리나라의 오늘 오전 방송에 한류 섹터가 좋은 이유를 하반기에 미중 관계까지 말씀을 잘 드렸어요. 자, 오늘은 개별 순환매 실적장이었습니다. 삼전 한익 좋았고 삼바 올랐고 엘지 엔솔 올랐고 올랐는데 섹터가 전체로 안 가요. 종목별로 올라가다 보니까 섹터보다는 종목별로 개별적으로 움직였고요. 한화오션은 실적이 좋게 나왔습니다. 올랐다 출렁거리고 한화시스템은 어, 어닝 쇼크가 나왔는데 얘는 조금 빠져있는 여전히 빅단타들이 많은 그런 흐름들이었어요. 아침에도 정부 정책이 대주주 오십억이 아니라 십억 내린다 이러니까 아주 후두거리면서 막 그랬는데 여전히 그런 단기 변동성보다는 큰 흐름 보시려 노력하시면 좋겠어요. 여전히 소형주가 많이 떨어지고 코스닥이 상대주 약하면서 하락 종목 많은 것들은 이런 우리나라만 특징, 수급이나 이런 그 투심에 민감한 그런 특징을 보여준다 보면 됩니다. 대신 우리 갖고 있는 포트는 시총과 거래 파워까지 다 보기 때문에 그래도 빅수급 강한 종목 위주로 꾸렸다 말씀 한번 더 드릴게요. 환율 우리나라 올랐죠. 천삼백구십일 원. 자, 외국인 오늘 사천오백억, 어, 코스피 선물을 거의 만계약 가까이 사면서 막판에 될지 모르겠는데 잠깐 볼까요?
오, 만기가 넘게 샀네. 이렇게가 땡기면서 불을 붙이는 듯 하는데 저는 찜찜해서 안 따라가요. <laughs> 그거를 제 의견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 삼전 매수로 또 지수를 급상승시킬 거냐. 아직은 저는 급하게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그런 흐름으로 물론 갖고 있는 홀딩하고 있습니다. 현금 비중만 일, 이십 퍼센트 들고 있으면 돼요. 야타건 그대로 있고요. 자, 우리나라 정책 어제 설명도 꾸준히 드렸으니까 뭐 십억 이런 거 가지고 진짜 국영 낭비 안 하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바뀐다 보는데 이재명 대통령도 한마디 할 것 같은데 그 과정에서 계속 큰 흐름에서 여전히 부동산 눌러서 정시로 가는 흐름 물꼬 만들라 그러면 이런 최대한 왔다 갔다 하는 정책에 대한 부분을 좀 잡아줘야 돼요. 자, 오늘 강한 거는 오늘 우리 A, 그 에이피알, 그 다음 달바다 좋았는데 하반기 필수섹터를 보면서 팔월 달에 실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따로 좀 적었는데요. 하반기 성장 모멘텀이 실적도 좋고 미중관계 우호적으로 저는 간다 보면서 에이펙에 대한 모멘텀 생기고 한한령이 축소된 점 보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방송 찍었고요. 화장품은 일, 이, 삼 순서대로 비중 있으면 됩니다. 제일 강한 것들이 제일 큰 거예요. 여전히 슈팅 안 났기 때문에 홀딩하고 있습니다. 자, 한미협상은 봐야 되고, 자, 그때 팔월 달에 한미협상 돼서 관세 맞으면 어떡해? 라는 걱정 때문에 단기 출렁임도 있었잖아요. 잘 나오면 좋습니다. 그죠? 자, 화장품은 여전히 에이피알 일 등, 이에 달바, 그 다음에 뒤에 우리 갖고 있는 대장주 다 있습니다. 파트 투 말씀드릴 거고요. 자, 어제 삼전이 달라졌어요. 예, 파운드리에 어, 테슬라랑 좋죠. 예, 파운드리 진짜 바닥에서 더 나빠질 거 없는데 바닥 턴이라 보고, 뭐 테슬라도 윈윈입니다. 뭐 어쨌든 갖다 쓰든 뭐든 그렇게 보고, 제가 얘기했던 거는 파운드리 좋지만 이재용의 사법 리스크 없어졌고 에이치비엠과 스마트폰과 기대할 수 있는 네 가지가 삼전 올릴 수 있는 계단식 상승의 요인이라 보고 있습니다. 갖고 있는 분 잘 홀딩하세요. 막 따라갈 때 하는 거 말고. <laughs> 하이닉스는 여전히 롱숏이지만 출렁거리고 흐름 보고 있습니다. 자, 바이오 오늘도 종목별 왔다 갔다 했는데 막 개별주 나왔을 때 막 따라가지 마라 했잖아요. 지금은 장이 출렁거리기 때문에 막 강할 때는 따라 사도 되는데 지금 나왔다가 출렁거리는 급단타가 되게 많습니다. 자, 어제 이런 거 나왔어요. 이유 관세 협약 중에 품목 관세, 되게 반도체나 의약품을 약간 의견이 달랐는데 어제 합의가 됐습니다. 자, 이유 간에도 협약된 대로 의약품 십오 퍼센트대로 때려줄게. 낮춘 거죠. 이런 것들이 협약을 하게 되면 품목 관세지만 제약주 전체로 나쁘지 않은 그런 흐름이고요. 대신에 제가 보는 거는 금리나 되게 수혜주인데 에프오엠씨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에프오엠씨 분위기 보면서 제가 볼 땐 팔월 말에 있는 우리나라 금통위에서는 여전히 부동산 흐름이 잘 잡히면은 우리나라 금통위 금리 나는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엄민용 모멘텀 말씀드리면서 팔월 달부터 이제 시월까지는 에스모 있죠. 그때까지는 바이오로 흐름을 계속 좋게 보면서 우리 큰 흐름 잡고 있습니다. 대장주만 들고 있어요. 대장주만. 우리 대장주는 알테오젠 출렁거리더라도 제가 매수밴드 말씀드린 데서는 파는 게 아니라 신규로 사도다는 얘기를 파트 투에서 말씀드리고 있죠. 자, 빅바이오 부대장 급등했습니다. 좀 빠진 듯 싶지만 개별 공시 나오니까 훅 올라가는 지금 출렁거리는 그런 흐름이지만 여전히 괜찮은 재료 설명 파트 투에서 드릴게요.
로봇테마는 여전히 출렁거려도 별로 빠지는 거 없죠. 수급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린 부분이 하, 뭐 어떻게 하란 말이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계속 보셨던 분 이해하실 거예요. 어차피 지금에서 횡보 중이기 때문에 종목을 막 샀다 팔았다 안 하면 강한 거 위주로 잘 기다리시고 소팅하면 됩니다. 대신에 일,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늘 현금 비중 한 이십 퍼센트를 말씀드릴 텐데 거기에 대한 설명, 우리는 매매해서 키우는 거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홀딩하면서 키우기 때문에 이럴 때는 가지고 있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꼭 이걸 봐주시고 또 실전 투자 연습에 대해서 파트 투에서 말씀을 좀 더 드릴 겁니다. 좀 재밌게 안 들어주세요. 강강약약에 대한 실전적인 얘기입니다. 오신 분들은 우리 설명 한번 봐주시고, 자, 멤버십 가입하신 찐 고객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좀 더 말씀을 드리려는 제 노력을 좀 알아주시면 <laughs> 파트 투에 가서 왜 현금 비중이 필요하고 어떻게 그걸 마련하는지 거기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드려볼게요.